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밥상차려주는남자입니다. 자, 지난번 이 물약 <laughs> 자, 고추기름인데요. 자, 이 고추기름 영상에 이어서 이 고추기름을 가지고 푹 삶아서 얼큰하게 기가 막히게 든든한 닭개장 맛있게 끓여볼 건데요. 닭개장을 끓이기 위해서 준비한 재료는요. 자, 고사리, 무, 느타리버섯, 요거 얼갈이배추, 닭고기는 살을 찢어줄 거니까 자, 얼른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닭고기는 마늘, 후추, 대파 요 정도만 넣고 푹 삶아주도록 할게요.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삶으면은 닭고기를 찢을 수 있을 거예요. 그때까지는 삶아주세요. 자, 닭고기는 지금 한 40분 정도 삶았거든요. 자, 지금 푹 익어가지고 살이 막 부드럽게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은 살만 발려내고 뼈는 이 야채 손질하는 동안 뒤에서 더 넣고 끓여줄 거예요. 그러니까 닭고기부터 살을 찢어줄게요. 자, 닭고기, 아이 뜨거. 자, 닭고기 뼈는 여기다가 빼고 살만. 아, 배고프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뜨거. 이거 하는 동안 한 가지 말씀드리면, 닭개장이나 닭곰탕 같은 거 끓이실 때 육수를 진하게 뽑고 싶으시잖아요. 뽑고 싶으면 닭고기를 구입하실 때 닭발도 함께 구입을 하셔서 사용을 해보세요. 지금 이렇게 삶는 동안에 닭발까지 함께 같이 푹 삶아주시면 닭발에서 아주 육수가 진하게 나와가지고 저렴한 가격으로 아주 진한 육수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닭개장 안 끓이고 그냥 먹었으면 좋겠다. 아, 배고프다. 됐다. 자, 살코기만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자, 이 뼈는 이 야채 손질을 하는 동안에 조금 더 아까 그 삶던 국물에다가 넣고 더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채 손질하는 거는 어려운 건 아니니까 자, 잘 보시고 그냥 준비만 해주세요. 자, 대파. 자, 대파는 조금 반으로 쪼개세요. 너무 크니까. 자, 모든 재료는 자, 한 손가락 길이 정도, 한 7, 8cm 정도, 이 정도 사이즈로 만들 거고요. 자, 얼갈이 배추. 얼갈이 배추 아니더라도 뭐 우거지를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배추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 무, 고사리 삶아져 있는 거 구입했고요. 마른 걸로 하시려면은 전날 불려놨다가 자, 30분 정도 삶아 주신 후에 식혀서 하시면 되고요. 자, 버섯도 뭐 팽이버섯이나 느타리버섯 넣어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찢어줄게요. 자, 이렇게 재료들 준비해놨어요. 자, 이제 닭개장을 맛있게 끓이기 위한 포인트입니다. 자, 우선 다진 마늘. 자, 다진 마늘 넣어주시고, 자, 국간장이에요. 자, 국간장 이렇게 넣고, 고춧가루 한 국자. 자, 고춧가루 양은 자, 취향에 맞게 조절을 해주셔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우리 전 영상에서 자, 이거 있죠? 고추기름 만들 때 사용했던 고춧가루, 매운 고추, 파, 마늘, 생강 얘네를 넣고 이 재료들을 같이 버무려 줄 겁니다. 자, 고추기름을 만들 때 사용을 했더라도 지금 여기에 맛들이 다 아직 남아 있거든요. 자, 그래서 꼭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은 정말 너무너무 맛있는 닭개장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육개장이나 해장국 만드실 때 사용을 하시면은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섞어주시면 자, 간도 어느 정도 배면서 아, 향 너무 좋다. 아, 뭔가 지금 그냥 이걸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자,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이제 끓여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닭고기 푹 삶았던 육수인데요. 자, 뼈는 건져 주시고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아까 준비해놨던 버무려놨던 야채들 싹 싹 넣어주세요. 푸짐하게. 자, 집에서 만드는 거는 제가 항상 얘기하죠. 집에서 만드는 거는 자, 건더기가 좀 넉넉하게 들어가야 아, 집에서 만드는 보람이 있거든요. 충분히 부족하지 않게 넣어주시고 이제 푹 한번 끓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한번 싹 끓고 나서 나중에 다시 한번 매운맛은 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끓는 동안 설거지를 좀 해줘야 되겠어. 자, 끓고 있는데 한번 볼까요? 아, 좋아. 그냥 팍팍팍팍 아주 잘 끓고 있습니다. 우선 이 재료들이 좀 푹 끓을 수 있도록 한 15분, 20분 정도 좀 끓여주시고요. 자, 국물 좀 간을 좀 볼게요. 자, 지금도 자, 얼큰하기는 한데 색이 약간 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춧가루 좀 더 넣어줄게요. 아, 좋아. 자, 이제 여기에다가 액상 치킨 스톡이 있어요. 이거를 넣으면은 자, 닭고기 맛이 좀 더 진해지고 자, 감칠맛이 훨씬 늘어나거든요. 근데 이거 없으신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우리 그 소고기 다시다 있잖아요. 집에 그거는 거의 대부분 있으니까 국물이 조금 진하기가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조미료 조금 넣어주시면은 훨씬 맛있고요. 후추, 자, 그리고 소금으로 간해주고, 자, 기왕 넣어주는 거, 자, 요거는 마법의 가루 미원입니다. 자, 요것도 조금 넣어주시고 아주 얼큰하니 아, 좋은데요? 자, 이제 이렇게 간이 다 됐으면 자, 찢어놨던 닭고기 넣어주시고요.
자, 가장 마지막으로 자, 이렇게 계란 풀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싹 한번 끓으면 자, 계란을 부드럽게 자, 넣어주시고 막 휘저으면 안 돼요. 막 휘젓지 마시고 자, 딱 두 번만, 한 번, 두 번, 자, 끝. 너무 휘저어버리면 지저분해져요. 그래서 그대로 계란을 돌려서 넣고 굳혀줍니다. 자, 그리고 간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볼게요. 끝났네, 끝났어. 자, 이렇게 마지막에 계란을 넣어주시면 자, 모든 재료들이 싹 하나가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기가 막히거든요. 자, 이렇게 닭개장 완성됐습니다. 여보, 다 됐어. 밥 먹자. 얼른 와 이제. 오요. 자, 맛있겠죠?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와. 아, 역시 고생한 보람이 있네. 와.
엄청 진하네.
아, 기가 막히다 진짜. 진짜 땀 뻘뻘 흘리면서 이 뜨거운 날씨에, 야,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요. 정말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 아, 좋아. 아, 얼큰하다.
딱이야, 난.
아, 이건 밥 말아야 돼. 와, 야, 진짜 대박이다. 진짜 맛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얼큰하고 뜨끈하고 진한 닭개장 만들어 봤는데요. 자, 여러분도 맛있고 얼큰하게 자, 닭개장 만들어 보시고요. 자, 다음 영상에도 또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저는 식사 마저 하도록 할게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자, 밥상차려주는남자 구독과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